송가인 얼마 전 엔딩 요정 대결에서 아이돌 물리치고 또다시 세계의 대결을 펼칩니다. 이비에스 연습생 펭수 아시죠? 송가인 펭수와의 핫스타 맞대결 어떻게 펼쳐질까요? 저도 무척 궁금하고 흥미진진합니다. 세계의 대결 이야기가 나왔으니 초기의 대결 몇 가지 알아보겠습니다. 첫째는 나비처럼 날아서 벌처럼 쏜다는 무하마드 알리와 조 프레이저 선수와의 복싱 헤비급 타이틀전입니다. 손에 땀을 쥐게 만든 명승부에 전 세계가 이목이 집중되었습니다. 두 번째 세계의 대결은 백 미터 결승 칼 루이스와 벤 존슨의 대결입니다. 벤 존슨이 이겼지만 이틀 후 약물 복용이 들통나 칼 루이스가 금메달을 가져가게 되죠. 세 번째 대결은 알파고와 이세돌의 바둑 대결입니다. 인간과 비인간의 대결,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이세돌이 간신히 승리를 거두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내가 이긴 것이 아니라 인간이 이긴 것이다 라는 명언을 남겼죠. 그리고 벌어지는 인간과 비인간의 두 번째 대결, 바로 송가인과 펭수 대결입니다. 저도 얼마 전에 알았습니다. 펭수가 이비에스 연습생 펭귄 캐릭터로 젊은 층에게 인기가 하늘을 찌르고 있다는 걸. 과연 이천십구 대세 핫스타 대결, 최후의 승자는 누구일까요? 펭수는 과연 누구인가요? 고향은 남극이고 나이는 열 살, 키 이 미터 십, 이비에스 연습생 캐릭터로 좌우명은 웃어라, 그러면 행복해질 것이다 입니다. 세상에 친구는 많고 지구는 넓다. 여러분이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라는 명언을 남겼습니다. 얼마 전 아이돌 차트 엔딩 요정 설문투표에서 막강 아이돌 비티에스를 이긴 송가인 사십삼 퍼센트 득표로 삼십구 퍼센트를 이겨 엔딩 요정으로 등극하고 가요계 새 역사를 쓰게 되었죠. 잠시 쉬어가는 시간, 깜짝 퀴즈 하나 풀고 가시죠. 송가인과 풍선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풍선을 생각하면 답이 떠오르죠. 언젠가는 빵 터집니다. 입니다. 인공 캐릭터도 스타가 되는 세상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알파고와 펭수 말고도 둘리, 뽀로로 기억나시죠? 컴퓨터의 발달과 인간의 아이디어로 새로운 스타가 탄생하여 인간을 즐겁게 해줍니다. 사실 송가인과 펭수의 대결은 중년층과 아이돌의 대리전 현상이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아무래도 젊은 층이 펭수를 좋아할 테니까요. 인터넷에 올라온 댓글 몇 개 보시죠. 안녕하세요. 이비에스 탑 찍어불고 가수님 뵈러 온 펭수여라. 저도 송가수님과 어게인 응원하러 왔어요. 투표 마지막 날까지 다들 힘내세요. 저 너무 미워하지 마세요. 송가인 가수님은 꽃길을, 펭수는 참치기를.
다들 응원해 주세요. 솔직히 이길 수도 없지만 혹시나 이겼다가 털 다 뽑힐 것 같아요. 펭수야, 너 겁없이 우리 가인님과 대결하다니 너 많이 컸구나. 그러나 어림없다. 얼른 집에 들어가요, 펭씨. 펭수 때문에 웃는다. 십구 년도는 송가인이 대세 아닐까요? 요즘 송가인 때문에 삶이 행복하다. 펭수는 챙겨줍시다. 펭수는 어게인의 따뜻한 마음을 알아서 송가인 노래 많이 한다네요. 이렇게 애교 어린 댓글도 있고요. 펭수가 서울의 달 신곡 뮤직비디오 딱인데 가인님을 사랑하는 펭수로 만들면 되겠습니다. 첫날 십일월 이십구일 투표 결과는 사십팔 대 오십이로 사 퍼센트 펭수가 앞서 나갑니다. 십이월 일일 결과는 오십팔 대 사십이로 송가인이 역전시킵니다. 십이월 이일은 오십구 대 사십일로 조금씩 간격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십이월 삼일은 육십삼 대 삼십칠로 크게 앞서가고 있습니다. 십이월 들어 크게 앞서간 이유는 위기의식을 느낀 팬들의 결과와 팬미팅 펭수한테 질 수 없다는 송가인의 애교 섞인 멘트 때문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갈수록 격차가 벌어져 육십칠 대 삼십삼입니다. 이제 펭수가 항복하고 수건을 던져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까지 핫스타 송가인과 펭수 최종 투표 결과는 칠십일 대 이십구로 송가인이 크게 앞섰습니다. 이천십구 대세 핫스타 결국 송가인이 차지했습니다. 축하 축하합니다. 행사의 여왕으로 시청률 여왕으로 엔딩 요정에서 대세 중에 대세 이천십구 핫스타로 우뚝 선 것입니다. 이제 사실상 대한민국 가요계를 평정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송가인 시대가 온 것입니다. 이번 결과로 이제 한국엔 적수가 없습니다. 미국 공연에서 보여줬듯이 이제 아이돌의 세계 진출을 모델로 삼아 글로벌로 진출하여 우리 것의 위대함을 세계 만방에 과시해야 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꿈따세 채널입니다. 감사합니다.